오늘의 고민, 걱정 끝. 안녕하세요. 운세 정보를 소개해주는 채널 사주나라입니다. 오늘도 사주나라 운수대통 부적으로 운수를 크게 상승시키는 기운을 받아가세요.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망하는 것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기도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년 십일월 이십구일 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쥐띠 육십 년생 오늘은 바쁘게 움직일수록 성과가 배가 되는 날입니다. 게으름은 금물이며 아침부터 부지런히 움직이며 성과를 올려보세요. 칠십이 년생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주변을 정리하고 나의 마음을 다스리며 일의 순서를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팔십사 년생 뜻하지 않은 곳에서 귀인이 나타나 나를 도와주니 일이 일사천리로 진행되네요. 고마운 마음을 꼭 전하도록 하세요. 구십육 년생 열심히 움직이는 만큼 보상이 따르는 하루겠군요. 오늘 같은 날은 게으름 피우지 말고 최대한 열심히 임하도록 하세요. 소띠 육십일 년생 불필요한 일정을 줄이고 한두 가지 일에 집중하도록 하세요. 오늘은 집중력이 저조해 일의 능률이 떨어질 수 있어요. 칠십삼 년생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정보를 얻게 되는 하루예요. 실내에 머물지 말고 밖으로 나가 최대한 부딪히고 어울려보세요. 팔십오 년생 이별수가 있어 사소한 일로도 다투기 쉬운 하루예요. 연인과 배우자의 신경을 거스르지 않도록 특별히 신경 써주세요. 구십칠 년생 빠르게 처리해야 할 일이 있지만 규정을 어기는 것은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어요. 정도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랑이띠 육십이 년생 내 안위만을 생각한다면 오히려 일이 더 풀리지 않는 하루예요. 이기심을 내려놓고 주변을 챙기는 태도를 가져보세요. 칠십사 년생 아무리 완벽한 계획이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죠. 계획이 수포가 되지 않도록 오늘은 실천해보는 게 좋겠어요. 팔십육 년생 상대를 이기려고 한다면 오히려 난관에 봉착할 수 있습니다. 경쟁자로 보지 말고 협력한다면 더 큰 성과가 있을 거예요. 구십팔 년생 깊은 오해와 갈등으로 힘든 하루가 예상됩니다. 자존심을 내려놓고 깊은 대화를 통해 천천히 풀어나가는 것이 중요해요. 토끼띠 육십삼 년생 계약하거나 사인할 일이 생길 수 있겠네요. 부동산 문제라면 계약하기 전에 숫자를 꼼꼼히 살피는 게 좋겠어요. 칠십오 년생 실패가 있어야 성장이 가능한 법입니다.
잦은 실패로 심신이 지치더라도 훗날의 걸음이 되니 열심히 정진하도록 하세요. 팔십칠 년생, 일이 마음대로 진행되지 않으니 불안하고 초조한 하루예요. 다양한 경우의 수를 떠올리며 최선의 선택지를 고르도록. 구십구 년생, 주변으로부터 좋지 않은 피드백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피드백을 수용해 단점을 고친다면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용띠 육십사 년생, 불편한 관계로 다소 힘든 하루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너무 무리한 부탁은 단호하게 거절하는 게 좋겠습니다. 칠십육 년생, 욕심을 부릴수록 원하는 일이 멀어져가는 형국입니다. 내 것이 아닌 일은 깨끗이 포기할 줄 아는 것도 미덕이에요. 팔십팔 년생, 소리 없이 나타나 도와주고 협력해주는 귀인을 만나게 됩니다. 귀인으로 인해 만사가 해결되니 고마움을 전해보세요. 영년생, 사람이 하는 일에는 다 실수가 따르는 법입니다. 타인을 너무 꾸짖지 말고 관용을 베푼다면 일이 더 잘 풀릴 거예요. 뱀띠 육십오 년생, 표현하지 않는데 상대가 알아주길 바라는 건 욕심이지요. 오늘은 용기를 내서 상대에게 내 마음을 똑똑히 전하세요. 칠십칠 년생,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만한 하루이나 금전 거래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돈이 오가는 경우 큰 손해를 볼 수 있어요. 팔십구 년생, 드라이브를 가거나 가벼운 스포츠를 즐기기에 제격인 하루, 실내보다는 야외에서 활동적으로 보내는 게 좋겠어요. 일 년생, 기대할 만한 일이 생기는 특별한 하루예요. 직장인은 능력을 인정받거나 학생은 성적이 확 오르는 일이 생기겠군요. 말띠 육십육 년생, 여건과 맞지 않는 일이라면 시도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오늘이 아니더라도 여건에 맞는 다른 기회가 찾아올 거예요. 칠십팔 년생, 생각 없이 뱉은 말이 화살이 되어 돌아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오해를 살 수 있으니 말 조심을 해야 하는 날입니다. 구십 년생, 아이디어는 좋으나 아직 더 구체화할 필요가 있겠군요. 정교하게 다듬지 않는다면 보석도 볼품없는 원석일 뿐입니다. 이 년생, 지인의 실수로 함께 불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망하기보다는 관용을 베푼다면 훗날 득이 되어 돌아옵니다. 양띠 육십칠 년생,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지 않으면 상대가 답답해할 수 있어요. 조금만 용기를 내 확실히 원하는 바를 표현하도록 하세요. 칠십구 년생, 모든 일이 힘들게 진행되거나 꼬이는 날입니다. 지칠 수 있으나 이를 통해 정신적으로 성숙하는 계기가 되니 명심하세요. 구십일 년생, 기다렸던 소식은 오지 않겠지만 새로운 기회가 올 수 있어요. 마음을 열고 새롭게 다가온 기회의 문을 받아들이세요. 삼 년생, 무엇이든 오늘은 대가를 바라지 마세요. 과정 속에서 얻는 즐거움과 크고 작은 깨달음들의 의미를 두는 편이 좋습니다.
원숭이띠 육십팔 년생 복잡한 생각은 털어내고 가장 중요한 것을 떠올리세요. 사사로운 감정에 사로잡혔다가는 큰 일을 놓칠 수 있어요. 팔십 년생 노력하지 않은 일의 대가를 바라는 것은 큰 욕심입니다. 열심히 임하지 않았다면 오늘은 성과를 기대하지 마세요. 구십이 년생 지인의 조언보다는 전문가의 도움이 절실한 때입니다. 모르는 분야일수록 그 분야의 오래된 이에게 상의하도록 하세요. 사 년생 이별수가 따르는 하루이니 조심해야 해요. 말도 안 되는 작은 일로도 큰 다툼으로 번질 수 있으니 언행에 신경 쓰도록. 닭띠 오십칠 년생 난관이 있을 수 있지만 잠시 지나가는 운일 뿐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불필요한 실이나 걱정에 빠지지 않도록 하세요. 육십구 년생 운이 순조로우니 바람에 돛을 단 듯 잘 풀려나가네요. 평소에 하지 못했던 일들을 오늘은 자신감 있게 도전해보세요. 팔십일 년생 머릿속이 쓸데 없는 고민으로 가득 차 있으니 진척이 없습니다. 머리를 비우고 다가올 현실을 직시하도록 하세요. 구십삼 년생 스스로의 한계에 도전하게 되는 하루입니다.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말고 성실하게 임한다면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예요. 개띠 오십팔 년생 의욕은 좋지만 지금은 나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주변의 분위기를 살피며 다른 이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용해보세요. 칠십 년생 내 욕심대로 일을 처리했다가는 나중에 감당할 수 없는 위기가 올 거예요. 사람들의 의견을 적극 수용하도록 하세요. 팔십이 년생 일에 진척이 없는 가운데 북쪽에서 나타난 귀인이 큰 도움을 줍니다. 열린 마음으로 사람에 대한 편견을 내려놓도록. 구십사 년생 새로운 인연이 찾아와 커다란 행운을 안겨주겠습니다. 사람에 대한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여 보세요. 돼지띠 오십구 년생 계속되는 기다림으로 몸과 마음 모두가 지쳐가는군요. 소식이 너무 오래 들리지 않는다면 늦기 전에 마음을 접어야 해요. 칠십일 년생 마음먹은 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는다고 포기하는 것은 프로답지 않아요. 결과에 상관없이 최선을 다하도록 하세요. 팔십삼 년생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큰 추진력이 필요합니다. 소극적인 태도를 버리고 용기를 내 적극적으로 힘을 써보세요. 구십오 년생 즐거운 일들이 계획되어 있지만 오늘은 본업이나 학업에 충실하는 게 좋겠어요. 학업과 성취운이 따르는 하루거든요.